오늘은 나 한 사람 애쓴다고 뭐가 달라지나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0월 말부터 11월 중순까지 해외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우리 성도들 40명이 함께 참여한 성지순례였는데요. 튀르키예, 그리스, 로마로 이어지는 사도 바울의 선교여행 코스였습니다. 기록된 성경을 눈으로 보는 매우 유익하고 은혜로운 성지순례였습니다. 성지순례 일정 중에 고대 에베소 지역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넓은 지역을 아주 잘 발굴해 놓았고, 그리고 지금도 계속 유적지 개발을 위해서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에베소의 야외 극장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저기 보면 앞쪽에 우리 팀원들 사진이 있고, 사진의 저 뒤쪽으로 둥그렇게 되어 있는 데가 야외 극장의 좌석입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약 2만 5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인데, 이는 당시에 에베소 지역의 문화적인 발달과 함께 에베소의 인구를 추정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된다고 합니다. 야외 극장 수용 인원의 10배로 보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에베소는 약 25만 명이 살고 있는 거대한 고대 도시였던 셈이죠. 에베소는 튀르키예 서부 해안에 위치한 해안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당시 최대의 상업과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고대 로마의 수준 높은 문화와 문명의 이 그대로 영향을 끼쳤고, 동서양의 새로운 문물들이 계속해서 드나들었기 때문에 이 에베소는 문화적으로 뿐만 아니라 철학과 예술의 도시였습니다. AD 125년경 또는 135년경쯤에 세워진 것으로 알려진 셀수스 도서관은 12,000권의 장서를 보관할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건축물입니다. 셀수스 도서관은 에베소가 단순히 사람 많고 돈 많은 곳이 아니라 수준 높은 지식과 문화가 있었던 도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에베소는 부유할 뿐만 아니라 삶의 질이 높았던 세련된 고대 도시였던 것이죠. 종교적으로는 로마의 신화에 나오는 달의 여신 다이아나를 섬기고 있었는데 성경에는 아데미 여신이라고 나옵니다. 에베소에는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기 위해 거대한 신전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계 각처에서 많은 순례객들이 이 신전을 보기 위해서 방문을 했었다고 합니다. 아데미는 에베소에서 가장 신성시되는 여신으로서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였습니다. 에베소의 번영을 계속해서 누리고 싶은 시민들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우상이지요. 신전에도 커다란 아데미 신상이 있었고 개인이 소유할 수 있도록 작게 제작되어서 수호신처럼 판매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에베소에도 유대인의 회당이 있긴 했지만 아데미 여신 숭배에 비하면 그 세력은 미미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아직 없었죠. 이렇게 부족함이 없이 풍요로운 곳, 할 거 많고 볼 거 많은, 즐길 것 많은 곳, 거대한 우상숭배의 문화가 큰 흐름을 이끌고 있는 그런 곳, 그런 곳에서 과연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선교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2차 전도여행의 말미에 아주 잠깐 에베소에 들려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유대인들과의 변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리고 곧 에베소를 바로 떠났어요. 이때 아마 예수 믿는 몇몇 사람들이 복음의 씨앗으로 존재했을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그 후에 아볼로라는 사람이 에베소에 방문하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자세히 가르쳤다. 또 세례 요한의 세례이긴 하지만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다 하는 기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의 3차 전도여행이 시작이 되는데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때 방문하여서 세웠던 교회들을 둘러보고 그리고 에베소에 이르게 됩니다. 에베소에 도착한 바울은 12명쯤 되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전에 아볼로가 베풀었던 세례는 세례 요한의 세례였거든요. 회개의 세례. 그런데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다시 베풀었어요. 안수하였습니다. 그러자 성령이 임하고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에베소 교회의 개척 멤버들이 되었습니다. 25만 명에 비하면 12명은 극히 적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들이 에베소에 살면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무엇인가 선교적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 적은 무리가, 눈에 잘 띄지도 않는 그 사람들이 전도하고 애쓴다고 해서 그 에베소 지역에 무슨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겠습니까? 혹시 사람들로부터 차별을 당하거나 따돌림 당하진 않았을까요? 오늘 본문의 8절에서부터 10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이제 바울의 본격적인 에베소 선교가 시작됩니다. 바울은 먼저 예전에 방문했었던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유대인들에게 3개월 동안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담대하게 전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증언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은 이 예수를 믿음으로 들어간다고 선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어야 된다고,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권면하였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바울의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굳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굳어 있으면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마음이 굳어 있으면 예수 안 믿죠. 마음이 굳어 있으면 말씀을 들어도 순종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복음 전하는 사람을 대적하고 모함하고 그리고 핍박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비방하고 비판하고 업신여기는 이 유대인들의 회당을 떠났습니다. 회당을 떠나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된 몇몇 제자들을 따로 세웠습니다. 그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두란노 서원은 에베소에서 철학자들의 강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철학자들이 새로운 지식을 가르치고 그리고 철학적인 논쟁을 하고 지식을 나누는 그런 강단이었던 거죠. 그 두란노에서 2년 동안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복음을 선포하였죠. 그가 전하는 복음은 매일 같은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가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예수를 믿는 자마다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날마다 복음을 전하고 강론하다 보니 에베소에 드나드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장사하느라고 그곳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아, 지난달에도 저 사람 저기서 전도하던데 아직도 저기서 하고 있네. 아, 작년 겨울에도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지금도 전도하고 있네. 이렇게 한 거죠. 바울의 선교 여행의 방식을 보면 보통은 어느 지역에 방문하게 되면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그 교회에 지도자를 세우는 방식으로, 그리고 나면 그곳을 떠나서 또 다른 곳에 가서 전도하고 교회 세우고 그리고 지도자를 세우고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는데, 그에 비하면은 에베소에는 지금 2년 반 이상, 3년 가까이 머물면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선교하고 복음을 전했다는 아주 예외적이고 특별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계속 설교하고 계속 성경 공부를 하고 말씀을 전하면서 예수를 믿도록 권면하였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아데미 여신은 신이 아니라고 가르쳤습니다. 우상숭배와 탐욕, 교만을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지 구원받는다고 선포하였습니다. 바울 혼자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입니다. 혼자 이렇게 애쓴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것일까요? 처음 예수 믿고 신앙생활한 12명의 성도들, 자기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고 해서 그 거대한 에베소의 이 문화와 우상숭배의 흐름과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 분위기에 무슨 변화를 일으킬 수 있겠습니까? 이미 에베소는 살기 좋고 편안하고 풍요롭고 또 섬기는 신이 화려한 신전 안에 있는데 과연 에베소에 앞으로 예수 믿을 사람이 몇 명이나 더 있겠습니까? 11절과 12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선포하는 그 사역에 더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바울을 통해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병이 떠나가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귀신이 쫓겨나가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바울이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었는데 심지어 바울이 일할 때 사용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 놓으면 악령이 떠나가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참으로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유대인 중에 마술사, 점술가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보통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돈벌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점을 쳐가지고 소득을 얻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시험 삼아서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을 했습니다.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명하노라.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네. 또 제사장의 아들들도 시험 삼아서 재미 삼아서 이 악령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그에게서 나오라. 그러니까 이 악령에 사로잡힌 사람이 그들을 힘으로 제압하면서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하면서 그들을 심히 때리고 상처가 나도록 하였습니다. 놀라서 옷을 벗고 그냥 도망쳤어요.
이 소문이 에베소 지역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면 병도 떠나가고 악령도 떠나가고 그가 사용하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로도 기적이 나타나고 예수의 이름을 시험 삼아 불러도 악령이 대꾸를 하고 상한 몸으로 도망을 치고, 이런 소문이 퍼지게 되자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이 일을 듣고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예수를 믿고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어떻게 불의하게 살았는지, 어떻게 우상을 숭배하고 살았는지, 어떻게 범죄하며 살았는지 자기의 일을 자백하고 사람들 앞에 공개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점수를 치던 사람들이 사용하던 책들, 마술을 위해 썼던 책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사람들 앞에 불살라 버렸어요. 책이 얼마나 많았는지 당시 돈으로 환산을 해보니까 은 5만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요즘 돈으로는 한 50억쯤 됩니다. 책이 50억이니까 얼마나 많았겠어요. 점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다는 것이고, 그리고 당시 에베소에 바울이 전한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 역사가 끼쳤던 영향이 얼마나 대단하였는가를 짐작하게 합니다. 사도행전 19장 20절에 보면 이 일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에베소 지역에 바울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영향을 끼치기 시작하였습니다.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바울이 3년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 그것을 바탕으로 하여서 소아시아의 에베소 교회를 포함한 7교회가 세워졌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증거되었고 가르쳐졌고 선포되었습니다. 말씀 사역이 계속된 것이죠. 그와 더불어 하나님의 능력도 나타났습니다. 병고침과 축귀의 역사입니다. 말씀 사역과 함께 능력 사역이 이루어진 것이죠. 말씀과 능력이 에베소 선교와 소아시아 선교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입니다. 말씀만도 아니고 능력만도 아닙니다. 말씀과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과 능력을 통해서 역사해 주신 것이죠. 에베소 선교를 위해서, 소아시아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고 선포되고 가르쳐주는 말씀 사역의 일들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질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그런 능력이 나타나니 사람들이 주의 복음을 듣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에베소는 인구 25만의 거대한 도시로서 2만 5천석 규모의 야외 극장에서 연극과 공연을 관람하는 높은 수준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당시 최대의 상업과 교통의 중심지였고 고대 로마의 수준 높은 문화와 문명이 그대로 이식되어 영향을 끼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서양의 새로운 문물들이 계속 드나드는 철학과 문화, 예술의 도시였습니다. 에베소는 부유하고 삶의 질이 높은 세련된 도시였고 즐길 것 많고 부족함 없는 사회였습니다. 더욱이 아데미 여신 숭배를 위해 세워진 거대한 신전은 에베소 시민들의 마음에 영적인 안정과 편안함을 주는 종교적 센터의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런 곳에 과연 기독교 복음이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가 필요했겠습니까? 더구나 단 몇 명의 성도들이 그 거대한 세속주의의 영적인 흐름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나 한 사람 애쓴다고 뭐가 달라질까요? 이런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말씀과 능력으로 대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증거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병고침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면 영적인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증거되고 영혼이 살아나며 교회가 개척되고 하나님의 집이 세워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선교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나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면 결코 이룰 수 없을 것 같은 복음 전파의 능력과 역사가 왕성하게 펼쳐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역사상 가장 빛나고 찬란한 문명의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1인당 국민소득은 3만 불이 넘었습니다. 개인의 격차가 있긴 하지만 세계 속의 대한민국은 부유한 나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면 그때부터는 레저 문화가 발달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많은 국민들이 가까운 해외여행을 하는데 국내 여행하듯이 쉽게 다녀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의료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우리 국민은 누구나 쉽게 의료 혜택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미국도 못하는 의료 체계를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문화와 예술은 K-팝, K-food, K-culture, 세상의 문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한국의 대중가수, 연예인, 영화 배우들을 추앙하고 흠모합니다. 국민들의 시민의식 수준도 갈수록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먹을 것 많고 갈 곳 많고 할 일 많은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종교성이 많은 국민입니다. 기독교와 불교, 유교 등 고등종교뿐만 아니라 여러 이단과 미신, 무속 종교도 우리 안에 가득합니다. 이러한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아니어도 잘 먹고 잘 살고 있으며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주는 요소들도 많습니다. 최근 젊은 세대는 종교에 관심이 거의 없고 기독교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정서가 큽니다. 에베소의 거대한 문화에 비해 우리는 너무나 작고 초라해 보입니다. 반기독교적인 정서 속에서 우리가 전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요? 나 한 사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애쓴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거 있을까요? 직장 생활하는 동안에 회사에서 일할 때 일터에서 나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정직하고 거룩하고 열심히 일하고 다른 사람들을 선대하고 도움을 주고 복음의 뜻을 따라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해 나가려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가정에서는 어떻습니까? 지역사회는 어떨까요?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 한 사람 예수 믿는 사람으로 애쓰면 세상이 달라진다. 너 한 사람 믿음으로 견고하면 세상이 변화되고 말씀과 능력으로 새로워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세상을 살린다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세요. 너 한 사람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든든히 서 있으면 어두운 세상에 빛이 비추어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고, 마태복음 5장 14절로 16절에서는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 한 사람 애쓴다고 뭐가 달라질까? 예, 달라집니다. 우리가 빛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빛을 내는 발광체는 아닙니다만 예수님의 빛을 받아 그 빛을 전하는 빛입니다. 빛은 아무리 작아도 빛입니다. 어둠을 밝히는 빛입니다. 어렸을 적에 시골 교회에서 밤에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었어요. 목사님께서 초에 불을 밝히시고 앞에 있는 성도들에게 전해주십니다. 그럼 성도들이 그 옆에 있는 다른 성도에게 불을 붙여주고 뒤로 붙여주고 계속해서 촛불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랬더니요, 그 작은 촛불들이 모이니까요, 그 칠흑같이 어둡고 캄캄했던 예배당 안이 환히 밝아지는 거예요. 정말 환하더라고요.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작은 빛이라도 빛은 빛입니다. 나 한 사람 애쓴다고 뭐가 달라질까요? 예, 달라집니다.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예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는 빛입니다. 내 작은 빛이 어둠에 비치면 적어도 그 공간만큼은 어둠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나 같은 작은 빛들이 모이게 되면 큰 어둠도 물러가겠지요. 우리는 내가 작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연약하다고 해서 뒤로 물러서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과 능력으로 함께해 주셔서 우리를 빛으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대한 에베소의 흐름을 통째로 다 바꾸어 놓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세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있고 빛들의 모임이 존재하는 이 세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세상을 밝히시고 세상을 변화시키시고 세상의 구원의 복된 소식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선교의 역사는 계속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병약하여 고통 중에 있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나의 질병을 고쳐주시어서 세상의 빛으로 살게 하시고 주의 복음이 증거되게 해달라고. 경제적으로 어려움 겪고 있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셔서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살아 주의 복음 증거하게 해달라고. 어려운 문제에 있는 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어서 기적을 보여주시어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사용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직장에서, 직장과 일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빛으로 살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간증함으로 빛으로 살아가십시오. 선한 행실을 함으로 빛으로 살아가기 바랍니다.
나 한 사람 빛으로 살면 그곳에 어두움이 떠나가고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의 빛으로 살면 이 지역사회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도 빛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신앙생활 하셔서 어둠을 밝히는 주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기 원하여서 수고하고 애쓰다가도 이렇게 애쓴다고 뭐 하나 달라지는 것 없어 보여서 낙심하고 좌절할 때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다시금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우리를 세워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삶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빛을 받아 세상의 빛으로 우리가 살아서 어두움을 밝히고 악한 시대를 새롭게 하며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어두운 세상을 밝히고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전진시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